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8장 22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8장 22절에서 25절 말씀, 신약성경 104쪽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심에 이에 떠나 행선할 때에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침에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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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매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찬양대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겠습니다.
아멘. 찬송처럼 올 가을에는 많은 결실을 거두셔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시는 우리 밀라노 한인교회 온 식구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인생에는 누구든지 폭풍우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폭풍우를 피하기를 소망합니다. 어떻게 하면 내 인생에 폭풍우가 없을까? 이것을 생각을 하고, 또 특히 우리가 자녀들을 바라볼 때 우리 자녀들에게는 내가 맛봤던 그런 인생의 풍랑, 이런 것은 맛보게 해주고 싶지 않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 자녀들에게는 그 풍랑을 피해갈 수 있는 방법들, 또 그런 어떤 수단들을 강구해서 우리 자녀들을 안전하게 해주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누구에게나 인생의 폭풍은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탄 배라고 해서 인생의 폭풍우가 예외이지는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배에 탔으니까 예수님이 탔는데 풍랑을 세상에 그런 일은 있어서는 안 되지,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탄 배에도 인생의 풍랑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탄 배가 아주 고초를 겪게 되지요.
누구에게나 인생의 폭풍은 있습니다. 폭풍우가 없는 삶을 꿈꾸는 것은 우리의 헛된 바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어떻게 하면 폭풍우가 없는 삶을 살까 하는 것을, 그런 방법을 배우려고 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인생의 폭풍우를 잘 대처할까, 잘 싸워 나갈까 하는 것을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인생의 풍랑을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뜻대로 잘 헤쳐갈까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우리 인생의 폭풍은 우리 삶의 기반이 무엇인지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의 그 절반이 사실은 어부 출신이거나 혹은 갈릴리 호수 출신입니다. 갈릴리 호수 주변이 이게 아주 비옥하고 또 갈릴리 호수에서 물고기를 또 잡을 수 있고 하니까 사실은 어부가 아니더라도 갈릴리 호수에 한두 번쯤은 다 나가 볼 수 있는 그런 환경입니다. 그러니까 갈릴리 출신이거나 어부 출신이거나 다 그곳에서 폭풍우 한두 번쯤은 다 경험해 본 사람들입니다. 익숙한 사람들이죠. 근데 이 노련한 어부들이 폭풍에 싸우다가 싸우다가 <laughs> 폭풍과 싸우다가 싸우다가 능력이 한계에 이르르자 예수님을 깨웁니다. 예수님의 직업은 목수. 목수를 깨우는 거죠. 하다가 하다가 안 되니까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풍랑이 다가오면 내 능력의 바닥, 그 밑에 뭐가 있는가, 내 삶의 기반, 가장 밑에 무엇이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평안할 때는 알 수 없었던 것. 평안할 때는 우리가 우리 삶의 기초는 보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기둥을 아름답게 세울까? 어떻게 하면 남쪽으로 창을 낼까? 어떻게 하면 지붕을 아름답게 꾸밀까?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합니다만, 그러나 인생의 폭풍우가 몰아닥치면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 인생의 기초입니다. 기초가 참 중요하죠. 어린아이들과 이렇게 대화하다 보면 아주 그 독특한 그들만의 그 어법이 있는데, 몰라 이런 말을 참 잘해요. 어느 날 이렇게 나와보면 정말 제가 안 쓰던 물건이 책상에 이렇게 턱 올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게 여기 왜 나와 있지? 그래서 이게 여기 왜 나와 있지? 이제 제 딸에게 물어봅니다. 그러면 이제 제 딸은 100% 몰라 이렇게 대답합니다. 책상 밑에 막 종이가 막 이렇게 찢어진 채로 떨어져 있어요. 누가 이랬지? 여기 왜 이런 거야? 이렇게 물어보면 제가 생각할 때는 90% 제 딸의 소양일 거라고 보는데 몰라 이렇게 대답합니다. 진짜 모르는 것 같아요. 예.
하나님께서 생명을 우리 사람에게 주시려고 이렇게 딱 준비를 하셔가지고 이 땅에 내려보내기 직전에 마지막으로 프로그램 되는 것이, 너가 만약 땅에 내려가서 왜라는 질문을 어른들에게 받거든 무조건 몰라라고 대답하거라, 이렇게 <laughs> 프로그램을 해서 이렇게 내려보내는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은 너무나도 쉽게 너무나도 천진난만하게 몰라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죠. 누가복음 6장에 보면 기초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거기 반석 위에 세운 집, 모래 위에 세운 집. 그래서 폭풍우가 몰아닥치니까 반석 위에 세운 집은 든든하게 잘 견디는데 모래 위에 세운 집은 허물어져 버립니다. 평안할 때는 모래 위에 세운 집이든 반석 위에 세운 집이든 상관없어요. 어떻게 하면 창문을 아름답게 낼까 뭐 이런 것들을 고민하며 살았어요. 그런데 폭풍우가 몰아닥치니까 아무리 지붕이 아름다워도 아무리 기둥이 멋져도 소용없는 거예요. 기초가 중요한 것입니다. 폭풍우를 만나서 정말 모든 것이 다 무너져 버린 누구에겐가 만약에 질문을 한다면 당신의 삶에 이런 일이 왜 닥치게 된 것 같습니까? 이렇게 물어본다면 많은 어른들이 어린이들과 똑같이 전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제 인생에 좋은 것들을 내가 볼 때 가장 최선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선택하면서 살아왔는데 왜 이런 일이 저에게 일어났을까요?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가 모래 위에 집을 지어서 폭풍우가 올 때 쓰러지고 싶은 그런 사람이 있겠습니까? 야, 여기 모래가 있네. 내가 여기다가 집을 지어가지고 폭풍우가 올 때 확 무너져 버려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집을 짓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누구든지 튼튼하게 집을 짓기를 소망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다 보니 내 삶의 기반이 어디에 있는가라고 하는 것은 자꾸 잊어버리고 살아갑니다. 내가 어디에 뿌리를 내리고 내가 어떤 기반 위에 내 삶을 건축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은 자꾸 잃어버린 채 세상에 드러나는 것, 내가 자랑할 만한 것, 내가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더 뛰어나고 아름다워야 되는 것에 집중하는 까닭에 보이지 않는 기초는 자꾸 잊어버리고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누구에게나 인생의 폭풍우는 다가옵니다. 그 시간이 되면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내 삶의 기초가 어디에 있는가라고 하는 뼈저린 깨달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인생을 살아갈 때 자꾸 우리의 기초를 봐야 합니다. 얼마나 아름답고 높게 우리의 인생을 세울 것인가가 아니라 내 삶의 기반은 어디에 있는가? 나는 도대체 반석 위에 내 삶을 건축하고 있는가? 나의 삶의 기초가 예수 그리스도가 되고 있는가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자꾸 묵상하고 그 부분을 뒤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해외에 나와서 또 이렇게 이태리 땅에서 어울려 우리의 삶의 기반을 쌓아가려고 하는 이때에 우리는 참으로 우리의 삶의 기반이 이런 세상적인 것, 세상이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 삶의 기반이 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의 기초를 든든하게 쌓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밀라노 한인교회 모든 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두 번째 인생의 폭풍우에서 배워야 할 것은 폭풍은 우리가 어디를 바라봐야 할지를 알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윈체스터 하우스라고 하는 그 아주 이상한 집이 미국에 있습니다. 기한 집인데요. 원래 이 집은 윈체스터 부인이라고 하는 분이 이 집을 지었습니다. 남자분들 중에 뭐 이런 총이라든가 이런 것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한 번쯤 들어봤을 윈체스터 라이플, 소총입니다. 이것을 판매해서 윈체스터 부인의 남편이 돈을 크게 법니다. 돈을 많이 벌어 부자가 된 어느 날 남편과 아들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버려요. 그래서 홀로 남겨진 윈체스터 미망인은 슬픔과 죄책감에 빠져들어서 굉장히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보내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 부인이 신비주의에 이제 자꾸 젖어들게 되는데, 그러다가 이 부인이 엉뚱한 생각을 하나 하게 됩니다. 내가 계속해서 집을 짓고 있는 동안에는 죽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엉뚱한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집을 38년 동안이나 계속해서 집을 짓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찾아오는 이 죽음의 사자가 자신을 찾다가 이리저리 방황하라고 집을 아주 요상하게 짓습니다. 예를 들자면 문을 열면 방이 나와야 되는데 벽이 나옵니다. 계단을 올라가면 2층이 나와야 되는데 천장이 있어요. 그리고 벽같이 보이는데 열면 비밀 통로가 거기에 있고 말이죠. 아주 이상한 집을 지어서 죽음의 사자가 자기를 절대 못 찾도록 그렇게 집을 설계했죠. 그녀가 마침내 죽음을 맞이할 때도 건축 중이었어요. 건축 중이었는데 죽음의 사자는 탁월한 방향 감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목표를 놓치지 않고 그분에게 딱 가서 윈체스터 부인을 데려갔죠. 그 부인이 죽은 후에 건축 폐기물만 8톤 트럭으로 몇 대 분량이 나왔다고 이렇게 기록이 돼 있습니다.
인생의 폭풍이 몰려왔을 때 누구를 바라봅니까? 윈체스터 부인에게 인생의 폭풍, 남편과 아들이 죽음을 맞이하는 이 폭풍우 가운데서 그녀는 누구를 봤어야 됐을까요? 주님을 바라봐야 하고 주님에게 그의 시선을 딱 고정했어야 이 38년간의 그 무익한 고생을 그가 안 하게 됐을 거고 정말 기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갔을 텐데 안타깝게도 윈체스터 부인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교육자 폴 투르니에라고 하는 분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산다는 것은 선택하는 것이다. 인간이 자기의 삶을 추구한다는 것은 잇따른 결연한 선택을 통해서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이어지는 여러 번의 결연한 선택을 통해서 자기 인생이 완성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무언가를 자꾸 선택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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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것을 결정하고 결정하고 하는 것들이 모여서 내 인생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내가 무엇을 선택하느냐, 무엇을 결정하느냐가 사실은 내 인생의 한 부분이 되는 것이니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인생의 폭풍우가 몰려와서 내가 하나님을 바라볼 것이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분을 통해서 내 인생의 도움을 얻을 것이냐, 아니면 내 능력을 의지할 것이냐. 인생의 폭풍우가 닥쳐왔을 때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분을 붙잡을 것이냐, 아니면 세상적인 도움을 추구하고 그것을 쫓아갈 것이냐 라고 하는 갈림길에 섰을 때 우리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매일매일 같은 선택과 같은 결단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고 그것이 모여져서 우리 인생이 됐을 때 우리 인생은 견고하고 흔들림 없고 행복한 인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선택하는 것을 이제 주저합니다. 선택하는 것을, 결정하는 것을 뒤로 미룹니다. 오늘 굳이 결정 안 해도 되니까 내일로. 내가 예수 잘 믿는 일이 꼭 오늘 해야 되는 건 아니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일이 내일도 할 수 있는 일이니까 내일 하자. 또 모레 하자. 한 달 뒤에 하자. 6개월 뒤에 하자. 1년 뒤에 하자. 이렇게 뒤로 미룹니다. 그것이 우리의 인생이 됩니다. 계속 뒤로 미루다가 그것이 우리 인생이 되는 것이죠. 우리는 오늘 결정해야 하고 오늘 바라봐야 하고 오늘 주님 앞에 집중하여 나갈 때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충만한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선택을 뒤로 미루지 마시고 매일같이 매일매일 주님을 바라보시기로 선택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예수님과의 영적인 거리를 좁혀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자들과 예수님의 거리가 얼마큼 떨어져 있을까요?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도 똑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마태복음에 보니까 제자들이 노를 저어 갈릴리 호수를 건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돛이 달리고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방향 키가 있고 막 이렇게 하면 배가 좀 크다고 우리가 상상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근데 노를 저었다라고 하니까 보통 한 두세 사람 젓는 그런 조각배가 생각이 나지 않습니까? 많이 타봐야 그저 한 5명 정도 타는 이런 작은 배에 제자들이 탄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과 제자들 사이 거리가 얼만큼 될까요? 한 1m, 2m 그 이상 벗어나지 않을 것 같아요. 육체적으로는 예수님과 매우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만, 그러나 예수님께서 폭풍우조차도 잔잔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믿음이 없는 이 제자들의 삶은 영적으로 보자면 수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과의 영적인 거리를 좁혀야 합니다. 폭풍우 속에서 예수님이 주무시거든요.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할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굉장히 오래전에 한 7, 8년 전에 목포에서 제주도로 가는 배를 탄 적이 있습니다. 여객선입니다. 차를 배 밑바닥에다 싣고 차를 이렇게 배에다가 실으면서 보니까 옆에는 커다란 트럭도 있고 말이죠. 기중기도 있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어휴, 이런 것도 다 싣고 가네 생각이 들고 이렇게 커다란 배를 타고 가면 배멀미는 안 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1시간 정도 가고 나니까 폭풍우가 몰아닥쳤어요. 근데 그 큰 배가 수백 명이 탄 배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푹 내려갔다가 그래서 제가 서 있을 수가 없어가지고 기둥을 붙들고 서 있는데 이 배 전면 유리창으로 파도가 팍 쳐서 산산이 부서지는 걸 제가 보면서 야, 이러다 이거 배가 빠지는 거 아닌가 겁이 났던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큰 배도 폭풍우가 몰아닥치니까 배 어느 한 곳 이 파도에 젖지 않는 곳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파도가 몰아닥치는데 겨우 5명 정도 타는 조각배, 폭풍우가 몰아닥쳐서 막 배가 흔들리면 물보라가 칠까요? 안 칠까요? 배 어느 한 곳에서도 물보라를 피할 곳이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자다가 누가 옆에 와서 물 한 방울 톡 떨어뜨려 보세요. 얼마나 차가워요. 아, 차가워하고 금세 깨잖아요. 예수님은 막 물보라를 뒤집어 쓰시는데도 그냥 주무세요. 예수님이 안 자는데 일부러 자는 척 했을까요?
예수님은 평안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주 평안하신 것이죠. 예수님은 이 폭풍이 예수님을 해할 수 있다고 생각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폭풍우 속에서도 물보라 가운데서도 편히 곤히 잠이 드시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바라보는 제자들은 다릅니다. 그것을 바라보는 제자들은 있는 힘을 다해서 배에서 물을 퍼내고 노를 젓고 별걸 다 해봤는데 안 되니까 예수님을 깨웁니다. 예수님은 목수신데 자기들은 어부면서 예수님을 깨웁니다. 한편으로 보면 막 답답하니까 어찌할 바를 모르니까 예수님을 깨운 것 같기도 하고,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는 이렇게 고생하는데 잠이 오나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예수님을 깨웠을 수도 있습니다. 물이라도 풀라고 말이죠. 그런데 일어나신 예수님께서 바람과 파도를 바라보시고 잠잠하라 한 말씀하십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을 깨우면서 우리가 죽게 됐습니다라고 하소연했던 제자들의 생각과는 전혀 다르게 예수님 말씀 한마디에 바람과 파도가 잔잔해집니다. 제자들은 그걸 예상하지 못했거든요. 전혀 그것을 예상하거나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깜짝 놀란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결조차도 그에게 순종하는가, 이런 감탄을 발하게 됩니다. 내가 보는 방식과 다른 사건이 발생할 때 우리는 거기에서 굉장히 깊은 인상을 받습니다. 내가 어떻게 될 것이다 생각했는데 그것과는 다른 방식으로 어떤 사건이 전개가 되면 우리는 거기에서 깊은 인상을 받고 또 충격을 받습니다. 그것이 특별히 믿음에 관한 사건일 경우에는 우리가 거기서 무엇을 느끼는가 하면 경이로움을 느낍니다. 아, 그가 누구이기에. 내가 봤던 예수님은 그냥 사람이요 선지자라고 생각했는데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라고 하는 경이로움을 그의 행동과 그의 말 가운데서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경이로운 사건이 우리 삶에 일어날 때 우리의 마음, 우리의 믿음은 변화되고 우리의 삶이 변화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런 믿음의 경이로운 사건들이 자꾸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방식, 내가 기대하고 예상하는 나의 한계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방식으로 우리에게 능력이 베풀어지고 우리 앞에 몰아닥쳤던 폭풍우가 그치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그런 역사가 오늘 우리 밀라노 한인교회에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사야서 55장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찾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사야서 55장 8절 9절 말씀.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으시는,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시면서 안 될 거야, 못할 것 같아, 그건 불가능해 라고 하는 생각을 뒤로 던져버리시고 주님 안에서는 못할 일이 없다라고 하는 믿음과 의지를 가지시고 폭풍우 속에서도 열심히 싸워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폭풍우는 우리에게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해줄 아름다운 환경이 될 것이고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더 높은 믿음으로 자라나게 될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힘써 싸우시고 이겨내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우리 가운데 오셔서 능력을 베푸시고 그 숱한 폭풍우 속에서도 주님을 찾는 저희들 되게 해주셔서 주님의 그 기이하고 놀랍고 경이로운 능력을 체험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